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현대 엘란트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스타일, 기술, 연비, 안전성을 모두 겸비한 현대의 대표적인 세단으로 이번 새 모델은 정말 많은 변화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엘란트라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보다 날렵해진 LED 헤드램프와 와이드한 프론트 그릴로 인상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며 차체의 선과 디테일은 공기역학적으로 정교하게 설계되어 더욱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부드럽지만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돋보이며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후면부로 가면 날카로운 리어 램프와 라이트 바가 시선을 사로잡고 엘란트라 로고는 중간에 깔끔하게 배치되어 프리미엄 감성을 전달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엘란트라는 미래적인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보여줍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형태로 배치되어 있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무드 조명과 고급 소재가 적용된 대시보드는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는 인체공학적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하여 가족 단위 이동에도 충분한 공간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2026 엘란트라는 다양한 파워 옵션을 제공하며 기본 가솔린 모델은 물론 하이브리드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효율성과 성능의 균형을 갖춘 이 차량은 도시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화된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조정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뛰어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성 면에서도 엘란트라는 현대 스마트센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결과이며 실제 도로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작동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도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차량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도 다양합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음성 인식 제어, 스마트 키와 원격 시동 기능 등 운전자의 편의를 위한 기술들이 모두 탑재되어 있어 일상생활 속에서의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넓고 적재가 용이하게 설계되어 있어 실용성 면에서도 매우 만족스러운 구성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경쟁력이 있으며 동급 차량 대비 탁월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또한 다양한 트림과 옵션 구성이 가능하여 소비자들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모델을 선택할 수 있는 폭넓은 선택지를 갖게 됩니다. 2026 현대 엘란트라는 그저 일상용 세단이 아니라 디자인, 기술, 안전성, 연비까지 모두를 갖춘 완성형 모델로 거듭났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